네, 안녕하세요. D&Bcar입니다. 현대자동차로부터 시승차량 제공받은 그랜저 지엔 세븐 차량이고요. 어, 원격 시동 기능을 켜고 나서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기능에 대해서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차키에서 잠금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, 그 다음에 홀드 버튼 길게 눌러주시면 네, 차 시동이 걸려요. 걸렸죠. 그 다음에 이쪽에 보시면 앞, 뒤 이렇게 누를 수 있는 버튼이 있는데, 앞 버튼을 길게 누르시면 앞쪽으로 네, 이렇게 움직이는 거 보실 수 있고요. 네, 그 다음에 뒤로 눌러주시면 네, 이렇게 후진등하고 들어오면서 후진됩니다. 그리고 <clears throat> 이제 앞쪽으로 빼면서 제가 여기 서 있어 볼게요. 가까이 오면 네, 오다가 딱 네, 멈추죠. 이렇게 센서가 있기 때문에 멈추고, 이 상태로 빼신 다음에 탑승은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브레이크 버튼 한번 누르면 바로 이렇게 가능하고, 또 실내에서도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기능을 실행할 수 있어요. 이제 좀 앞으로 해놓고 뒤로 좀 당겨 댈 때 차를, 그런 게 에선 요 카메라 버튼을